대해서 우리가 많이 해왔죠. 했기 때문에 마지막 금년 십이월을 맞이해서 사주관상을 떠나서 일반 교양적인 차원에서 오늘 좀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것은 평소에 제가 알고 있는 지론이고 생각인데 특별히 뭐 내가 이렇게 뭐 태극 원리와 어, 어, 우리 한국의 위상입니다. 아, 이거 참 어떻게 보면 마침 우리가 격에 맞게 말하고 뭐 위상이. 근데 어제 사실은 보다가 아 피곤했는데 잠이 안 오라요. 옆에 있는 박카스를 하나 먹을 때 못 나도 모르게. 그랬더니 박카스에 카페인 있어가지고 더 잠이 안 오라가지고 끝없이 날 새버렸습니다. 오늘 오전에 저 한숨을 좀 자고 나왔는데 피곤하고 많이 저도. 자, 그러면은 이 제가 할 것이 두 가지입니다. 태극의 근본 이치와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그 위상이 앞으로 어떻게 전망입니다. 어떻게 되겠느냐 이겁니다. 어. 특히나 이 한국의 이 전망에 대해서 말입니다. 어, 상당히 평소에 말은 않지만 엄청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 미래에 대해서. 귀가 태극기 아닙니까? 태극. 이 태극. 이 태극입니다. 이 태극. 이 태극이란 말은 사실은 옛날에 우리가 천부경 한 만 년 됩니다. 지금 횟수로는. 이, 이, 그 하나의 전설 같은데 이 천부경이 있습니다. 천부경. 이 천부경. 어. 이 천부경. 이 부자가 부호부자 아닙니까? 기호부자고 하늘에 있는 부호를 말한 거예요. 글씨로 나온 것이 아니게 이것이 모두 숫자가 팔십일 숫자입니다. 이것을 옛날에 그 이 역사에 의하면은 우리나라 그 신라의 최치원 선생께서 이, 이걸 이것을 글자로 이렇게 한자로 이거 떼뜬 모양이 보니까 숫자가 팔십일 수가 나오더라는 거예요. 어. 그리고 그 후로 쭉 이렇게 이렇게 전설만 전설처럼 해왔죠. 팔십일 수기 그 하나의 천부경을. 근데 이것이 모두 지금까지 우리가 볼 때 유교나 불교나 도교나 이런 모든 우리 민족 종교들이 거의 다 보면 또 바로 우리가 볼 때 태호복이라는 분이 있어요. 태호복이씨. 어? 들어보셨죠? 태호복이씨라는 분이 이 천부경을 근거로 해서 여기서 그것을 만들어냈냐. 우리 태극하고 이 태극, 이 태극하고 예, 태극하고 그 다음에 이 팔괘를 만들답니다. 팔괘. 이 팔괘를 만들었어요. 팔괘. 이 팔괘가 이제 아시다시피 건강감진 소니곤태 팔괘 아닙니까? 응. 건강감진 소니곤태 팔괘 이게. 팔괘인데 이 팔괘 중에서 우리가 지금 있단 말입니다. 저기 이것이 바로 건기입니다.
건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이렇게 이제 정반대 요리, 이것이 이제 곤이에요. 곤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다섯 개 있는 것, 이 괘가, 이것이 이제 감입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 다섯, 네 개, 이것이 미예요. 그리고 건곤 감미지. 이것이. 사개만 쓰겠죠, 이제. 이게 통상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태극을 볼 때 이 태극이 여기는 건은 무엇이냐, 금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, 여기는 토로 볼 수 있는 것이고, 여기는 하나의 그 이 물로 볼 수 있는 것이고, 여기는 불로 봅니다. 그래서 이건 보통 보면은 하나의 땅이고, 여기는 하나의 월과 수로 봅니다. 여기는 무엇이냐, 나라고 이 해, 해입니다. 해하고 불하고 봅니다. 여기를. 그래서 음양이 나눠졌어요. 요리 양이고 의 음이고, 또 이것이 하나의 볼 때 양이고 음이고 양이고 음이고. 이걸 이제 도표로 빌 때는 딱 보면은 여기 딱 보면 이렇게 딱 봅니다. 어찌 이것이 이렇게 됐느냐, 반드시 안 되고, 이것이 바로 한다는 것을 오른쪽으로 도는 것을 말해요. 도는 것을. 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게 되면 이게 좋은 기운이, 음기운이 나오는 겁니다. 몇입니까? 세 개. 여기는 괘가 몇입니까? 다섯 개. 여기는 네 개. 여기는 열 개. 그리고 볼 때 여기는 전부 다 양수로 돼 있고, 여기는 음수로 돼 있죠. 이 수가 음수로. 어. 이름은 갈치자, 이르자. 발자 밑에 다 올린다, 이게. 도라고 이르더라. 어. 그래서 하나의 양과 음은 지도라, 도라고 이르더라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 양과 음을 크게 볼 때 하나의 양과 하나의 음은 도라고 이르더라. 이게 양음을 가리켜서 하나의 도라고 보죠. 도. 도다. 어. 어. 그래 도라면 또 무엇이냐 하다 보니까 자, 도, 또 도, 말씀이다, 이런 뜻입니다. 이게 우리나라 기는 무슨 기입니까? 말씀의 기예요. 도대체 말씀의 기라는 것이 무슨 말이고, 지금까지 역학자나 우리 주역학자들, 또 그 다음에 또 이제 유교, 향림에 전교라든가 이렇게 향교에 계신 분들, 이런 분들 또 원로들이 보면 여기까지는 알아요, 전부 다. 어, 여기까지, 말씀의 기까지. 음, 삼십구 전편, 후편, 이, 이 구약이 삼십구, 그 다음에 신약이 이십구로 해야 삼십육, 이십구에서 합치 육십구, 육십육 권인데, 이 육십육 권 중에서 신약 중에 무슨 말이 나오느냐, 이게 나와요. 이 복음에 와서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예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 아닙니까? 어. 이 요한이라는 사람이 써놓은 책에 보면 <clears throat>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, 성경에 보면 무슨 말이 나오냐면 태초에 이렇게 나와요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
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다. 어, 영어로 보면 지오디 그것이 하나님이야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고로 태극은 하나님이고 우리나라 기는 하나님의 기다. 이거 아시죠?